지난 이야기, 새로운 비공식 서버에서 시작을 하게 된 신라, 프테라를 taming하고 사막 보급을 찾으러 가지만 그리핀을 만나고 찝혀서 떨어지게 되는데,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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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칠십. 나이스.
이백칠십 아르젠.
너 맞지?
나이스. 어디야? 오케이, 아르젠 가두고.
나와라 에쿠스!
아, 크라이.
비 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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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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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따세 뚜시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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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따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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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응.
오, 수컷까지 발견.
응, 스코어 이백칠십. 얘를 데리고 오자. 친구야, 이 친구야. 이리와, 이리와.
우리 아르젠 프테라 오빠만 잘 따라오기로 약속. <laughs> 저거 뭐냐?
어? 아, 이 새끼들 뭐야?
폭력 멈춰!
아!
으아!
와대.
아르젠. 진실의 반복.
그렇지. 어딜 감히.
자원을 캐 볼까요? 둥, 둥, 따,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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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둥, 둥, 따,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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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둥, 따, 둥, 둥, 따, 둥, 둥. <laughs> 이거 자원 캐는 비트 둥, 둥, 따.
옛날
후. 집 지으러 가볼까? 모르겠다. 여기 하자 그냥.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집을 짓는 아크 위의 원시인. 지졌다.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그냥 나오지 마라.
저기 있고
마나 잡으러 왔다. 이백오십? 이건 못 참지.
이백오십? 아니,
어어어어? 어어?
아! 아니 왜 이상하게 기절을 하냐? 아, 오바지.
넌 왜 이상하게 계속 때리냐?
이게
백십짜리 마나 한 마리.
아, 맞다. 이놈이 프테라다. 팔십. 와, 이번에 이삼사 에이케이. 이거 존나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거 존나 아프네. 뭐야, 존나 아프네. 미쳤나? 사람?
고랜마나 발견.
저 게이트 또 뭐야? 여기다. 아니야. 더 가야 돼. <gasps> 만렙이야, 씨. 미쳤다, 미쳤다. 무조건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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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가도 진겨? 안 가도 진겨. 이거 어떻게 돼먹은 거야? 이쪽, 이쪽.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하자. 옳지, 옳지. 그래, 그래. 날 때려, 때려. 때려도 좋아, 때려도 좋아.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빨리 와봐, 빨리. 그렇지, 그렇지. 가졌다, 가졌다. 나이스, 나이스. 기다려봐. 아, 아니야. 저 mana 버릴게, 그냥. 한 장을 그냥 하나 더 만들게, 여기서. 어. 나이스, 삼백. 오바지.